자, 지금 스미레 선수가 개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자, 이건 수 안 돼요. 자, 수 안 납니다, 이제. 자, 이제 수 안 나요. 이젠 수 안 나요. 수 안 나고, 지금, 자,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지금, 이제 수 안 납니다. 왜, 100% 안 나는 게, 여기를 단수쳐도 따내는 순간, 여기도도 끊어서 수상전이 안 돼요. 한 수 부족이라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 안 나고요. 이제는 여기 무조건 둬야 돼요. 지금 스미레 선수가 여기 아니면 집니다. 여기 아니면 져요. 지금은 어떻게 해서 이기는 거냐? 여기를 두고 마지막 두 집짜리를 서로 맛보기를 한 이후에 이 패가 마지막에 남는데 이 반패를 이쪽에 많은 수많은 팻감으로 흑이 반패를 이기기 때문에 지금 흑이 반집 이기는 거예요. 지금은 수를 못 냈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스미레 선수가 여기 있는 수 못 찾잖아요? 아, 스미레 선수가 지금까지도 괜찮아요. 지금까지도 괜찮은데 이건 선수죠. 왜냐면 이렇게 했어도 팻감이 워낙 많아서 어차피 이겨요. 예. 근데 여기서 이거 막으면 집니다. 오직 하나예요. 여기밖에 없어. 오직 하나, 여기. 자, 흑이 이기는 게 오직 하나예요. 여기. 이거 아니면 집니다, 지금은. 아! 와, 찾아냈어. 스미레 선수가 처음에 저기 안 보였는지 아니면 저기가 수가 난다고 생각한 건지는 모르지만 봤어요, 드디어. 아니면 개가가 안 됐을 수도 있죠. 개가가 안 돼서 수를 내려다가 수가 안 나니까 어쩔 수 없이 막 하다가 결국은 찾아냈어요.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쉽죠? 예, 백은 젖혀 이었죠. 이제 아시겠죠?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오직 하나여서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젠 간단해졌습니다. 여기를 두고 이제 마지막 두 집짜리를 해요. 그럼 백이 한 집짜리를 밀고 들어간 이후에 여기를 단수 쳐서 이 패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팻감이 30개야, 팻감이. 예, 팻감이 30개. 팻감이 수는 안 나요. 수는 안 나는데 이게 다 팻감이야. 예, 이게 다 팻감이라 여기가 뭐 무한 팻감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뭐 몇 개인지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와요. 팻감이. 예. 패는 무조건 이겼죠. 이러면 흑이 패를 이겨서 반집을 이기는 겁니다. 반집을. 야, 마지막에 임상규 선수의 저 1선 밀고 들어간 수가 정말 이거 모르겠어요. 희대의 꼼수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꼼수라고는 안 하고 승부 호흡이죠. 자, 근데 잠깐만요. 스미레 선수 왜 또 여길 나가죠? 자, 이런 거 할 필요 없는데, 자, 스미레 선수 만약에 개가 안 되면 이거 진짜 희대의 해프닝 나옵니다. 자, 개가 만약에 안 되면, 자, 지금 여기를 두고 반패를 1년의 수순으로 반패를 만들어서 패를 이겨서 지금 반집 이기는 건데, 아니, 근데 지금 스미레 선수가 만약에 내가 졌다고 생각을 하면, 만약에, 그러니까 그거예요. 졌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다 해보는 거야, 막. 에? 다 해보는 거야. 팻감을 다 없애나. 그래서 패를 지면 져요. 근데 안 해놨다. 예, 지금 뭐 제가 보기에는 스미레 선수가 지금 개가가 100%는 아니에요. 시간이, 아니, 지금 이 바둑은요, 일단 집이 너무 커. 서로 한 130집 되니까 보통 끝내기는 여기를 젖힙니다. 예, 이걸 젖히죠, 당연히. 젖히고 있고, 그러면 이제 밀고 들어가는 게 후수 한 집, 여기 들어가는 게 후수 두 집짜리. 그러면 똑같아요. 어차피 여기를 들어가나, 예, 단수 치고 이렇게 되나, 아니면 여기를 그냥 끼워 이으나 단수 치고 막으나 어떻게도 똑같습니다.
정대인 2,000원.
정대희님 감사합니다. 또 여기를 끼워 여기를 밀고 들어가나 똑같아요. 여기 한 집짜리를 안 두고 흑이 마지막 두 집짜리를 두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고 마지막에 반패인데 이거는 내가 지는 거야. 왜냐면 패감이 흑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반집을 지는 걸 알고 임상규 선수가 여기서 여기를 쓱 밀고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야, 이거 진짜, 이거 만약에 아무 생각 없이 막잖아요? 막으면 여기를 쓱 젖혀서 이게 어떤 결과가 벌어지냐면 이어야 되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이어야 되잖아요. 이러면 여기를 딱 끼워 이어요. 그러면 원래는 흑이 요 1선 이 끝내기를 원래 안 당해야 돼요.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원래 마지막 이걸 흑이 막아야 되는데 이걸 백이 미리 한 거잖아요. 패 상관없이 백이 이겨요. 반집을. 여기 이 패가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되는 자리니까 이런 백이 반집 이깁니다. 그리고 그러면 안 받으면 되지 않느냐? 여기서 그냥 두 집짜리를 하면 되지 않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걸 두잖아요? 그럼 백이 이걸 밀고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를 젖힌 다음에 여기를 두잖아요. 이 후수 끝내기를 백이 둘 수가 있잖아요. 이러면 백이 여기서 무려 세 집을 끝내게 한 겁니다. 이미 득을 봤어요, 백이. 아시겠죠? 수순 차이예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여기를 두면 똑같은 줄 알았어요. 여기를 두면. 이쪽은 똑같아. 근데 중요한 건 이 모양은 나중에 공배가 차면 여기를 놔야 돼요, 지금. 예, 놔야 돼. 놔야 되기 때문에 흑이 어차피 한 집이 손해예요. 그래서 이거는 집니다. 야, 근데 여기서 일단 <laughs> 여기서 저희가 흥분한 건 뭐냐면 스미레 선수가 여기를 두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문제가 스미레 선수가 이걸 처음에는 못 보고 여기를 막 수를 내려고 해. 이쪽을. 막 수를 내러 들어갔는데 이게 원래는 여기를 두면 수가 난다는 거예요. 여기를 두면 인공지능은. 예, 여기 백이 결국 패를 못 이기고 뒤로 양보해야 되니 이러고 이런데 단수 치거나 여기 뭐 날일자가고 이런 데를 두면은 이건 수가 난다는 거예요. 여기다 뭐 넣는다거나 하게 되면. 근데 예. 근데 스미레 선수가 이걸 또 제대로 못 해가지고 결국은 수가 안 났어요. 예, 안 났어. 근데 이제는 여기 못 보면 무조건 져요. 여기 못 보면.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야, 근데 여기까지 해놓고 스미레 선수가 이 수를 봐요. 예, 여기까지 해놓고. 진짜 전 순간 못 보는 줄 알았어. 스미레 선수가 개가가 안 되는 줄 알고, 근데 여기를 봤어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 끝내기대로 이렇게 만들어졌고, 제가 보기에는 마지막까지도 스미레 선수는 확신을 못한 것 같아요, 패를. 자, 임상규 선수도 대단한 게 패 하지도 않죠. 예, 이게 승부패인 거 알면서도, 패를 양보하면 지는 거 알면서도 여러분. 야, 이거, 야, 근데 저 같으면 패 할 것 같은데, 예, 지는 걸 알면서도 이 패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뻔하거든요. 패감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뭐, 120% 패를 져 있으니까 그냥 양보합니다. 예, 양보하고 진 거 알고 있었고. 근데 스미레 선수는 일단 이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그러니까 이때는 모르겠어요. 이때는 알았는지 졌는지 모르겠는데 그 전에는 제가 보기에는 몰랐어요. 예, 스미레 선수가 워낙 그 전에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예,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아, 스미레 선수 거의 울먹이면서 바둑을 뒀고, 나중에는. 결론적으로는 백이 이길 기회는 없었어요. 예, 백이 이길 기회는 없었어. 진짜 아슬아슬하게 딱 이길 만큼만 스미레 선수가 둬가지고 딱 반집을 이겼습니다. 예. 아, 몰랐대요. 결과 몰랐대요. 스미레 선수가 한국 와서 이긴 상대 중에 단연코 랭킹이 가장 높은 선수고요. 그리고 본선 첫 승이에요. 이게 다르죠. 예선 이긴 거랑 본선 이긴 거랑은 다르고, 예, 본선 첫 승입니다. 예, 본선 첫 승. 야, 이렇게 되면은 이 스미레 선수를 후원사 시드를 준 이 쏘팔코사놀 회장님께서는 굉장히 흐뭇하게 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스미레 선수가 실력상으로는 한 판도 이기기 쉽지 않죠. 저는 사실 이기긴 힘들 거다, 한 판도. 그 대신 이제 내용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는 자신이 졌다고 판단했는지 울먹이는 모습도 비쳤다. 예, 마지막 이거 봐요. 울고 있어. 우는 게 확실해. 예, 감격의 승리인 건지 확실하진 않지만 어쨌든 눈물을 흘렸습니다.